김 실장, 부산엔 왜 온 거야?
부산 가을이 여기 다 모였거든요.
우와, 재밌겠다. 근데 김 실장, 여기 뭐 하는 데야?
첫 번째 코스, 부산 맥주 마스터스 챌린지.
맥주? 그거 술이잖아.
아, 보스는 잼민이라서 못 즐기겠네요.
김 실장 엎드려.
죄송합니다, 형님.
김 실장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화장실 줄 엄청 길어요.
나 보스잖아. 내가 줄을 왜 서?
형님, 엄청 빨리 왔네요.
내가 줄 안 선다 했잖아. 김 실장, 이거 받아.
잘 마시겠습니다. 근데 왜 맥주가 뜨겁죠?
그거 맥주 아니야. 내 오줌이야.
아, 왜 오줌을 컵에다 싸요?
김 실장, 여긴 또 어디야? 사상강변축제?
형님도 즐겨야죠. 음악, 먹거리, 힐링 다 있어요.
김 실장, 여기 연예인들 공연하나 봐. 연예인들 사인 받고 올게.
아, 무슨 건달이 연예인 사인이에요. 따라오세요.
잠깐 김 실장, 이미 등에 사인을 받았네. 김 실장 엎드려.
죄송합니다, 형님. 형님, 저기 닭꼬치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?
어, 맛있겠다.
잠깐만 기다리세요.
어, 알았어. 김 실장 되게 오래 걸렸네. 근데 왜 빈손으로 왔어?
먹고 왔는데요?
김 실장 엎드려.
죄송합니다, 형님. 이게 다 페스티벌 시월 한 장면.
올 가을 부산에서 만나요.